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비씨 영상뉴스입니다. 평택 시민들을 위한 다양한 문화행사를 이어온 카페 프리퍼가 크리스마스 뮤직 콘서트 이천이십삼 크리스마스 클래식 연주회를 열고 평택에 따뜻한 온기를 전했습니다. 평택에 위치한 카페 프리퍼가 이십오일 프리퍼와 함께하는 이천이십삼 크리스마스 클래식 연주회를 열었습니다. 가족부터 연인, 친구 등 많은 시민들이 특별한 날을 기념하기 위해 연주회를 찾았습니다.
오늘 크리스마스 기념해서 애기랑 나왔는데 어, 마침 연주회 하더라고요. 그래서 좋았어요. 애기도 잘 들었고요. 앞으로도 좀 더 많이 이런 거 있으면은 많이 올 것 같아요.
이번 연주회에는 첼로 조재형, 바이올린 신지섭, 보컬 김민섭, 피아노 방기수의 연주로 화려한 무대를 장식했습니다.
늘 잘 보고 하는데 오늘은 더욱이나 정말 멋있는 분들이 많이 와서 너무 감명 깊게 잘 봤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종종 여기 프리퍼에서 그런 좋은 행사가 있으면은 꼭 참석해서 관람하겠습니다.
프리퍼는 시민들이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매달 정기적으로 음악회를 개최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평택 시민들이 문화를 즐기며 삶의 활력을 찾을 수 있도록 앞장설 예정입니다. 한편 프리퍼는 평택 지역 내 복합 문화공간으로서 지역사회에 이바지하고 관내 취약계층을 위한 나눔 봉사 실천으로 나눔 문화 확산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일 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일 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